아니, 주인 바뀐 가게 앞에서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어이구, 오경검. 오랜만이네. 서울에 안 갔어?
제가 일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었죠. 허튼 짓 하지 마시라고.
야, 이 친구 진짜 안 되겠네. 어? 어른한테 허튼 짓이 뭐야? 말하는 뻔세하고는. 이거 봐. 내가 자네가 무슨 지랄을 해도 내가 다 받아준 거는 그동안 그나마 자네가 경찰이니까 내가 최대한 예의를 갖춘 거야. 알겠어?
차무식씨 눈에는 제가 경찰로도 안 보이죠. 자, 제가 일전에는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번에는 경고를 드릴게요. 피해자든 가해자든 그쪽 손에 넘어가게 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겁니다. 아셨어요?
이거 왜 이렇게 돌아있어? 어? 아, 이거 봐. 내가 뭐 잘못했어, 자네한테? 응? 왜 이렇게 날 미워해? 어? 내가 이렇게 미워?
아니, 미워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? 칼리지에서 제일 잘난 차무식인데, 그죠? 어쨌든 저는 분명히 경고 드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상구 씨, 나중에 우리는 따로 밥 한 끼 하시죠. 제가 연락 드릴게요.